자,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새하얀피부과 김유정입니다.
네. 오늘 강의 이렇게 들어보시고 기능학 강의 들어보신 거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사실 기능의학이라는 분야가 아직은 저희한테 좀 생소한 분야라서요. 이제 강의를 오게 된 것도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지식을 우리가 좀 배웠으면 좋겠다. 또 저희 피부과 영역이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만성고질병들을 보는 과기 때문에 결국 환자분의 어떤 생활이라든지 뭐 전반적인 어떤 습관들이 결국은 질환과 연결된 부분이 많아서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을 볼 때 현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그런 부분들도 좀 같이 다룰 수 있는 이 기능의학 분야가 좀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또 이게 또 원장님 또 이사님으로 또 계신데 학회, 예, 학술 이사님으로 또 계시는데 이렇게 좀 기능의학에 대한 부분들이 앞으로 피부과 의사들한테 어떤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으세요?
<laughs> 네, 이제 처음에 뭐 교수님, 선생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아직은 좀 모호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뭔가 evidence base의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결국은 다른 분야에서도 이런 걸 좀 응용하기가 훨씬 더 좋고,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만성 질환을 잘 관리하는 데 중요한 clue가 될 것 같습니다.
네, 사실 이게 확실히 저희들도 조금씩 이제 변화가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
오늘 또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
<laughs> 네네.
앞으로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좋은 학회 감사드립니다.
네.
네.